그 가장 조생종을 구월 십일 정도 따는데 얘는 처음에 재배 매뉴얼이 없어서 그 어르신들이 씨가 까마면 따 이래갖고 팔월 이십일도 땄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우 토종다래 너무 실망했어요. 우리 기대하고 먹었는데 이렇게 맛이 없는 거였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절대로 씨가 까말 때 따면 안 돼요. 씨가 까마도 당도계로 브릭스를 재서 칠 브릭스 될 때 따야 돼요.
아, 이게 칠까지 나와요?
수확할 때는 칠, 팔 브릭스나 딱딱할 때 딱딱해요. 그러면 얘가 후숙이 되면 지금 이 상태 되면 얘가 십오 브릭스에서 십팔 브릭스. 그리고 땅에서 이거 지금 딴 거 중에 얘가 아마 자연후숙 어제 그저께 딴 거예요.
어,
우리 일하시는 분들이 따왔더라고요. 우리 밭에 올라오는 입구에 대추나무에 열린 거를 우리가 잊어버리고 안 딴 거예요. 높아서도 안 따고 그랬더니 그걸 따왔더라고요. 우리 대표님들이 운이 좋아서 맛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맛있어.
그래서 본인들이 드시고 남겨놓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무에서 따서 가장 좋은 거는 이십팔 브릭스까지 나와요. 예.
와인.
그래서 와인 만들 때도 어떤 해에는 운이 좋으면 이십사 브릭스 나와서 보당을 조금 해요. 그래서 와인도 만들고 했었는데 그, 그 정도로 당도가 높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토종 다래는 일단 시설만 해놓으면 재배하는데 그 농비 투입이 크게 많이 안 돼서 내가 올해, 올해처럼 올해 사과 뭐 다 망했다 그러잖아요. 많이 안 열려서 이렇다 할지라도 내가 여기에 투자돼서 망한 거는 인력밖에 크게 없어요. 그래서 농사가 안 돼서 망했을 때 큰 손해 보는 게 없는 거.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그 박사님하고 재배 매뉴얼을 만들면서 어, 이름표를 해놓고 어, 해충이 어떤 거가 잘 매달리는지, 거기에 달려드는지, 언제 수확해야 되는지, 또 기온은 몇 도일 때 어, 이게 며칠 더 오래 가는지, 어, 어, 당도가 얼마, 얼만큼 올라가는지 이런 거를 십 년 동안 했어요. 그리고 매년 그 박사님이 또 가락시장에 가서 중도매인들을 상대로 얘를 평가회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영양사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좋았어요. 꼭지를 따는 과일도 아니고 이렇게 그 포도는 꼭지를 따야 먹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곰팡이가 생겨요. 그래서 얘는 그렇다고 또 사과처럼 껍질을 까는 과일도 아니고, 그래서 영양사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좋았었고, 그렇게 하면서 매년 가락시장에서 평가회를 가지면서 전국에 있는 토종다래 농가들을 다 오라 그랬는데 저만 갔더라고요. 여기서 새벽 네 시 버스를 타고 갔어요. 그 전국에 저만 갔더니 농촌진흥청 유통과 우리 과장님이 농민 대표로 왔으니까 토종다래 농가를 대표해서 십오 분 시간을 주니까 피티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중도매인들하고 싸우다 왔어요. 저보고 삼 년 동안 얘를 경매를 보내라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럼 우리는 망해요, 농가들은. 예, 그렇게 하면은 얘가 이제 삼 년 지나고 하면은 어, 이제 경매가 제대로 될 거다. 그러면 경매가 제대로 진짜 저는 망하는 건데 농부, 농가들은 안 하죠. 양들이 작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다투고 왔는데 그 농진청에서, 농촌진흥청에서 중도매인 한 분을 모시고 왔더라고요. 저희 집에. 모시고 와서 제가 강원도에 있는 토종다래 농가들을 설득을 해서 우리 집에 모여서 협상을 했어요. 그래서 선수매가로 우리가 소매하는 가격의 십오 퍼센트 정도로 해서 선수매가로 가락시장에 납품을 해요. 저희가. 이제 그래서 또 하고 농협 물류로 올해도 갔어요. 농협 물류로도 우리가 가격을 우리가 정해서 보냈어요. 그리고 새벽 배송도 했었고 이렇게 하면서 유통 매뉴얼을 우리가 만들었고요. 그리고 토종다래 이제 가공에 대해서 제가 알앤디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제가 장난질을 많이 쳤어요. 너무 좋아했어요, 이런 거를. 그래서 우리 남편이 처음에 소꿉장난 한다고 귀여워하더라고요. 근데 점점 점점 양이 커지니까 막 겁내하는 거예요. 몇 천만 원씩 들어가니까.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애들 체험 시작하면서 이천십삼 년도부터 잼을 했는데 이것도 이렇게 약간 푸르른 색이 오기까지 이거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이것도 몇 년 걸렸어요. 왜냐면 온도 때문에. 온도, 온도가, 예, 온도가 그냥 우리 그냥